눈 옆에 이렇게 진드기가 붙어 있잖아요. 아프리카에서 온 아프리카 진드기. 이거 지금 핸드폰으로도 찍고 있으니까 지금 요 영상으로 잘 안 보이시면은 핸드폰 사진이랑 영상으로 좀 더 가까이 있는 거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외부 진드기는 그 피부나 이런 약한 쪽에 붙어가지고 피 빨아먹고 사는 애들이에요. 얘네가 많이 붙어 있으면은 영양분도 많이 뺏기겠죠. 근데 눈도 주위에 있으니까 눈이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그래도 잘 참아주고 이렇게 배 통통하게 잘 먹고 자랐던 애라서 뭐 크게 영양에 문제는 없을 건데 그래도 빨리 제거를 해주면 좋으니까 얼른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어있는 거 지금 이렇게 살균한 저 핀셋이고요. 뜨거운 물로 살균했으니까 안전한데 일단 약간 화를 낼 수 있어요. 이럴 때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잡아서 떼주면 됩니다. 아이고, 좀 깊게 붙어있네요. 예, 이렇게 피부에 싹 박혀있어요. 요 기생충 입 쪽 보이시나요? 입 쪽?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면은 더 볼 수 있을 텐데 사진으로도 찍어 놓을게요. 지금 밑에 한번 내려놔 보면은 이렇게 생긴 진드기예요. 마이트. 요런 녀석들 다리 8개 달리고 앞쪽에 요쪽으로 입 쪽으로 그 다른 동물의 피부에 딱 이렇게 입을 박아놓고 피를 빨아먹는 녀석인데요. 아까 보셨듯이 잡고 떼도 잘 안 떼질 정도로 세게 붙어있어요. 진드기. 이 녀석은 과연 피를 먹었을지. 야, 오, 잘 죽지도 않아요. 헐, 여러분, 파란색 피 같은 게 나옵니다. 보이세요? 외계 생명체가 아닐까 할 정도로 피는 거의 안 빨아먹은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이거 눈 쪽에 있다가 피 빨아먹으면 이거 되게 얘도 불편했을 텐데 거의 안 빨아먹었고 지금 이게 소화액 같은 색깔 이런 파란색만 나오고 있어요. 아, 징그럽죠? 진드기 이런 애가 붙어있으면 얼마나 불편했을까. 이거는 잘 싸서 버리도록. 자, 지금 영상이 날라갔다고 해서 다시 찍습니다. 소리가 날라갔다고 하네요. 뭐 뒤에 한 얘기들 이것저것 있는데 다시 한번 처음이라는 마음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방금 전 영상에서 마이트를 이렇게 눌렀나요? 눌렀죠. 누르니까 파란색이 나왔는데 그런 거는 이제 피 아니고 내장, 장기나 이런 건데 마이트는 최대한 이렇게 빨리 없애주시는 게 좋아요. 마이트, 그쵸, 마이트죠. 틱, 진드기. 네, 진드기인데 이게 진드기가 완전 조그마면은 그 응애라고 하는데 그런 건 이제 마이트 1, 2mm 정도 되는 거 마이트라고 하고, 막 그 이상 되는 거 뭐 1, 2cm까지 되는 이렇게 야생에서 붙어있는 포유류나 이런 파충류한테 붙어있는 건 이제 진드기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 정도 애들이 이제 좀 작으면은 다리가 세 쌍이고 조금 더 크면은 다리가 네 쌍이고 막 그래요. 커질수록 좀 다리도 늘어나고 이게 꽂혀서 피 빨아먹는 것도 굉장히 세지는 녀석들인데, 얘네가 웬만한 포유동물, 그 야생동물한테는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도 먹고 살라고 열심히 이렇게 붙어서 먹고 사는데, 그래도 저희가 분양하는 생물한테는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많이 찾아서 이렇게 보고, 좀 보통 이게 수입 들어오면은 많이 찾아서 보고 하는데, 이제 큰 농장이나 이런 데서 키우다가 그대로 들어온 애들은 야외 그 방사장이 있어요. 그런 데서 키우다 보니까 조금씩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보면서 제거를 합니다. 외부 기생충은 이렇게 보면서 제거를 하고, 내부 기생충은 이제 약 같은 거 먹여서 제거를 하죠. 기생충을 최대한 제거해서 깔끔하게 키워야 다른 애들한테도 번지지 않고 하니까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여러분 키우시는 동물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뱀한테는 마이트 되게 유명하잖아요. 비늘 사이에 끼면은 제거도 힘들고, 도마뱀이나 육지거북이 아니면 작은 포유동물 이런 데는 있을 만한 데가 크게 없어요. 이렇게 겨드랑이, 꼬리 틈 이렇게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데 많이 보시면 됩니다. 주름진데 그런 데 있으면 혹시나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제거해 주시고요. 마이트 뗄 때는 과감하게 팍 떼주세요. 막 이렇게 천천히 떼고 하시면은 걔네가 입을 피부 속에 박고 있기 때문에 상처가 더 커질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조심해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다시 찍다 보니까 제가 영상 처음 찍을 때는 감기가 안 걸렸었는데 약간 목감기가 왔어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 좀 감기도 조심하시고 동물 건강, 사람 건강 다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발토앤제이의 발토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